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에서 일하고 있는 황성재입니다. 저는 오늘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날에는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란 무엇인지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들의 특징들, 그리고 이런 특징으로 인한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프로그래밍 언어란 무엇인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사람과 사람끼리 소통을 할 때 언어라는 것을 활용을 합니다. 저는 한국인이다 보니까 한국어를 사용해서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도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언어입니다. 다른 점은 프로그래밍 언어는 사람과 사람의 소통을 위해서 만들어진 언어가 아닌 사람과 컴퓨터 간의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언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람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활용해서 컴퓨터에게 특정 작업을 수행하도록 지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보거나 텔레비전을 보다 보면은 해킹하는 장면이나 또는 정보통신, 컴퓨터와 관련된 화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때 0과 1이 많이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0과 1이 많이 사용이 될까요? 그 이유는 컴퓨터는 0과 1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컴퓨터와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이 0과 1을 사용해서 소통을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컴퓨터에 어떠한 정보를 저장한다고 하면은 그 정보를 0과 1로 표현을 해서 저장을 해야 되고, 또 컴퓨터에 특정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지시를 하려면은 그런 지시하는 내용 또한 0과 1로 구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0과 1로 구현된 언어를 우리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라 그래서 machine language라고 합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이 이제 machine language를 활용해서 개발한 소프트웨어의 예제인데요. 이 소프트웨어는 컴퓨터 화면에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출력해 주도록 machine language를 활용해서 컴퓨터에게 지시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0과 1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사용하고 이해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앞에 예제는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좀 더 예제를 간략화해서 machine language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이렇게 로봇을 machine language를 활용해서 로봇을 제어를 하려고 하는데요. 0, 1, 1, 0, 1, 1과 같은 machine language를 활용해서 로봇을 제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1, 1은 로봇이 이제 앞으로 움직이게 하고, 0, 1은 로봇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하고, 1, 0은 로봇을 왼쪽으로 움직이게 하는 이런 제어를 할 수 있는 machine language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machine language를 이용해서 이 로봇이 길을 따라서 집에 도착을 하도록 제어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우선 로봇이 앞으로 한 칸 가야 되기 때문에 1, 1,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0, 1, 0, 그리고 다시 앞으로 세 칸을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1, 1, 1, 1, 1, 1과 같이 machine language를 사용해 가지고 로봇을 제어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machine language를 사용해 가지고 컴퓨터를 제어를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machine language는 1과 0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사람이 사용하기 편리한 프로그래밍 language를 개발을 하였는데 그것이 이제 assembly language라고 합니다. Assembly language는 mnemonic 기호라는 것을 활용하는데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push, move, sub와 같은 이런 기호들이 mnemonic 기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MOV, move라는 mnemonic 기호는 특정한 데이터의 위치를 옮겨주는 instruction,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 machine language에서는 이런 move instruction을 011 000 11로 표현했다면은 어셈블리 언어에서는 mnemonic 기호인 move를 사용해 가지고 동일한 동작을 표현해서 기계에게, 컴퓨터에게 명령을 지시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011 000 11보다는 move라는 mnemonic 기호가 사람이 이해하는 데, 이용하고 사용하는 데 더 편리하기 때문에 이 assembly language는 기존 machine language보다 사람이 활용하는 데 더 수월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RBP, RSP, RDI 이런 레지스터를 사용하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Mnemonic 기호를 활용함으로써 조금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는 있지만 이런 RSP 이런 기호 같은 것을 활용하려면은 컴퓨터의 low level, 즉 내부 구조 방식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컴퓨터의 내부 구조를 잘 모르면은 이 assembly language를 활용해 가지고 기계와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high level programming language가 개발이 되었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언어들이 개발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2022년도 언어의 랭킹 순위를 보여주는 화면인데요. 1위는 파이썬, 2위는 C, 3위는 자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이 1위라고 해가지고 파이썬이 가장 좋은 언어는 아니고요. 각 언어별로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AI가 인기도가 이제 굉장히 popular해지다 보니까 AI 소프트웨어는 파이썬을 활용해서 많이 개발을 하다 보니 파이썬 언어가 지금 굉장히 높은 순위에 있는 것으로 이제 추론이 되는데요. 이런 High level 언어는 기존 machine language low level 언어와 다르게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문구들로 이루어져 있고 또 컴퓨터의 내부 구조를 잘 모르더라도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사용자로부터 정수 두 개를 입력받아서 두 개의 정수를 더한 후 컴퓨터 화면에 출력해주는 간단한 프로그래밍인데요. 파이썬 언어로 작성된 예입니다. 첫 번째 줄에서 사용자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1이라는 변수에 입력을 하고요. 두 번째 줄에서도 사용자로부터 정수를 입력받아서 2라는 변수에 저장을 하고 세 번째 줄에서 1과 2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불러와서 더한 후 sum이라는 변수에 저장하고 마지막 줄에서 이 sum이라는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가져와서 화면에 출력을 합니다. 제가 앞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컴퓨터에게 특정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지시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활용해 가지고 컴퓨터에게 특정한 작업을 하는 방법을 지시를 하는 것입니다. 각 언어별로 문법이 다 다릅니다. 저희가 한국어, 영어 이런 그 언어에서도 문법이 있듯이 프로그래밍 언어별로도 문법이 다른데요. 그래서 처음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이 언어의 문법을 배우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공부를 하면은 이 언어의 변수는 어떻게 정의하는지, 이 언어에 사용하는 데이터 타입은 무엇이 있는지, 또 이 언어의 제어문, 반복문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런 이제 문법적인 내용들을 배울 텐데요. 저희는 오늘 강연에서 이 각 프로그래밍 언어들의 문법에 대해서 비교를 하기보다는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표현하는데 사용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방법론들을 프로그래밍 파라다임이라고 하는데요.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imperative 또는 declarativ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imperative는 또 세부적으로 procedural programming 그리고 object oriented programming으로 나눠지고요. Declarative programming은 functional programming 그리고 logic programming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우선 imperative와 declarative programming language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Imperative programming language는 명령형 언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Declarative programming 언어는 선언형 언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개의 언어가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데요. 명령형 언어 같은 경우는 how, 어떻게 특정 작업을 수행해라 라고 컴퓨터에게 지시하는 거고 선언형 언어 같은 경우는 무엇을 원하는지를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은 저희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식당에 들어갔다고 치면은 저희 가족이 만약에 5명이다 치면은 직원에게 우리 가족은 5명이기 때문에 카운터 옆에 비어있는 저기 자리에 가서 5명이 앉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수행할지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 거고요.
동일한 내용에 대해서 선언형의 경우는 식당에 들어가서 우리 가족은 5명입니다. 앉을 수 있는 자리를 안내해 주세요 라고 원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개의 프로그래밍 언어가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데요. 코드 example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사용한 파이썬 예제를 그대로 가져왔는데 앞에서 사용한 파이썬 예제는 정수를 두 개를 가져와서 그 가져온 정수를 어느 변수에 저장하고 그리고 그 변수의 값을 가져와서 더하고 그리고 더한 값을 저장한 변수를 가져와서 컴퓨터 화면에 출력하는 파이썬 언어가 결국은 이제 명령형 언어인데 컴퓨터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동작을 하라라고 이제 각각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보여지고 있는 언어는 이제 선언형 언어인 SQL 언어로 작성된 예제인데요. 이 언어 같은 경우는 한국 국적인 사람들을 모두 알려주세요 라고 프로그래밍 SQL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컴퓨터에게 지시를 하는 겁니다. 조금 여기 보시면은 컴퓨터가 어떻게 한국 국적의 사람들을 가져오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컴퓨터에게 설명을 하는 것이고 컴퓨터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내부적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이제 동작을 수행을 합니다. 이렇게 명령형과 선언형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데요. 명령형 언어에서 추가적으로 procedure programming 또 object oriented programming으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명령형 언어 같은 경우는 컴퓨터에게 지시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는지 지시를 하는 것이다 보니까 프로그래밍 코드 양이 굉장히 길어지게 됩니다. 선언형에 비해서요. 예를 들면 또 앞에 사용한 파이썬 예제를 다시 가져왔는데요. 두 개의 정수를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아서 더한 다음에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인데 기존에는 이 작업을 한 번만 수행하도록 컴퓨터에게 지시했는데 이 작업을 세 번 수행해야 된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동일한 지시를 세 번 해줘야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복되는 코드가 발생이 되고요. 이렇게 중복되는 코드로 인해서 코드의 전체 길이도 길어지고 또 가독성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Procedural Programming이라는 방법론이 나온 건데요. Procedure는 특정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절차들의 묶어놓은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함수와 굉장히 비슷한데요. 기존에 우리가 정수를 입력받아서 더해서 출력해주는 이런 특정한 절차를 add라는 procedure, 함수로 묶어놓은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add를 재활용을 하는 겁니다. add를 세 번 호출하면서 기존의 정수를 받아서 더해서 출력하는 작업을 세 번 지시하는, 컴퓨터에게 지시하는 내용은 동일하지만 앞에 코드와 비교했을 때 중복되는 코드가 사라지기 때문에 코드가 조금 더 간결해지고 가독성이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bject Oriented Programming은 객체 중심으로 이루어진 프로그래밍인데요. 기존 Procedural Programming은 이제 함수 위주였다고 하면은 Object Oriented는 객체 위주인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소프트웨어가 객체 단위로 쪼개져 있는 것입니다. 객체 단위로 쪼개져 있다 보면 어떤 장점이 생기냐면은 프로그램 개발자들과 그 co-work을 하기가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이 서로 각각 독립적으로 객체를 개발하고 그런 객체를 서로 연결하면서 하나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개발자들끼리 소프트웨어를 만드는데 co-work하기 용이하고 또 앞에서 함수를 사용하면서 중복된 코드를 제거했듯이 object를 재활용하면서 중복되는 코드를 또 사용하는 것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Procedural Programming, Object Oriented Programming이 만들어진 이유는 결국 소프트웨어의 가독성을 높여주고 또 소프트웨어의 유지보수를 향상시켜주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소프트웨어의 생산성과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떻게 설계되고 개발되었냐에 따라 가지고 소프트웨어의 생산성과도 연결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가 소프트웨어 생산성뿐만 아니고 reliability, 소프트웨어 안정성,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유연성, flexibility, 그리고 security, 소프트웨어 보안성과도 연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왼쪽의 예제는 파이썬으로 작성된 프로그래밍의 예제입니다. 그래서 1이라는 변수에 1이라는 정수값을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2라는 변수에 5라는 정수값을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2라는 변수의 정수값이 저장되고 있었는데 그 아래에 이제 문자열 a라는 값을 이제 2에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 1과 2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정수와 문자열을 더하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파이썬 언어 같은 경우는 이런 작업을 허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이썬 언어는 굉장히 유연하다, flexible하다고 볼 수가 있는 반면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은 파이썬의 경우는 runtime 상에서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즉, runtime 상에서 개발자가 예상하지 못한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파이썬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는 flexible하게 빠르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좀 안전성이 높은 reliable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언어, 예를 들면 OCaml 같은 functional programming 같은 경우는 파이썬에서 허용하는 이런 작업들을 프로그래밍 시작하기 전에 사전에 방지하기 때문에 조금 더 reliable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에는 장점이 있지만 flexible하게 코딩을 하는 데는 좀 단점이 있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설계가 결국 보안과도 연결이 될 수 있는데요. 오른쪽의 예제는 Solidity라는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입니다. 아래 보시면은 owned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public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이 public이 함수의 visibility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Solidity에서는 함수의 visibility로 public, private, internal, external 같은 것을 지정할 수 있는데 public으로 지정하는 경우는 모든 사용자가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게 열어주는 함수를 의미하고요. private과 internal 같은 키워드를 이용해서 함수를 만들면은 그 함수를 사용할 수 있는 사용자를 제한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개발자가 이런 visibility를 지정하지 않으면은 이전 버전의 Solidity 언어에서는 디폴트로 public이라는 함수를 만들어주게 설계가 되었었습니다. 이렇게 설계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보안 문제가 발생이 되었었는데요. 예를 들면은 함수의 visibility를 사람이 실수로 정의하지 않아서 public이면 안 되는, 예를 들면은 이제 외부로 공개하면 안 되는 함수가 디폴트 visibility가 public인 관계로 외부로 공개가 되었고 이로 인해서 다양한 보안 문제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비슷하게 안드로이드 앱을 개발한 안드로이드 자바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고요. 그래서 최근 버전의 Solidity 언어에서는 개발자가 이 function의 visibility를 반드시 지정하도록 언어가 변경이 되었고요. 또 안드로이드 자바 같은 경우는 디폴트 visibility가 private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래밍 언어의 설계에 기반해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특징이 다르고 이런 특징으로 인해서 소프트웨어의 가독성, 그리고 reliability, flexibility, security가 정의가 되곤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강의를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 각 언어에 대해 장점, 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앞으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나는 특정 언어를 잘 써. 예를 들면 나는 파이썬을 잘 써. 그래서 파이썬을 잘 쓰고 익숙하기 때문에 모든 소프트웨어는 파이썬으로 개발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나는 지금 이런 환경에 있고 이런 이러한 종류의 property를 만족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런 property를 고려해서 고려해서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만들겠어 라고 이런 사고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